편히 물 드세요. 네, 물 드셔도 됩니다. 물 드실 때 저희 그냥 무안하지 않도록 박수 칠까요?
Thank you.
네. <laughs> 요즘 이제 최근에 이제 방송 출연도 많아지시고 또 많이 바빠지신 것 같은데요.
네.
요즘 또 어떤 작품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잠깐
아, 네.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. 다음 주? 아니, 그 5월 초에 5월 2일 앤드루 로이드 웨버 뮤지컬 갈라 콘서트로 지금 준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 콘서트 때 좀 해외 배우들을 많이 오고 라민 키림루, 애나 오번, 브래드 리틀, <laughs> 그리고 대한민국의 최고의 뮤지컬 퍼포머들도 거기서 있을 거예요. 뭐, 차지연, and 팬텀 싱어들도 많이 나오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주말에 5월 초에 Phantom of the Opera, 오페라 유령 뮤지컬 콘서트 버전 할 거예요. 거기서 라울 역할로 할 거예요. <laughs>
정말 기대가.